응? 채팅창이 안 나온다고요? 자, 이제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채팅창 나올 거예요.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히든 스테이지만 딱 볼게요. 히든 스테이지만 딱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이번에 할 게임 총성과 다이아몬드죠. 네, 이거 전부 다 클리어는 했는데, 클리어는 했는데 히든 스테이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잠깐만, 잘못 눌렀네. <laughs> 자, 자, 총성과 다이아몬드 세이브, 어, 클리어 데이터 불러오기로 해서, 자, 여기서 챕터 선택을 해가지고 마지막 챕터에서, 그래, 요거 첫 번째 챕터를 갖다가 마지막 에피소드의 첫 번째 챕터 여기로 가야겠죠. 이곳에서부터 재개하시겠습니까? Yes. 팟! 자, 여기는 예전에 봤던 구, 구간이니까 싹 다 넘겨줄게요. 에피소드 육 숙명. 어, 여기 아닌데? 잠깐만. <laughs> 자, 기다려봐. 네, 이어서 하는 거예요, 이어서. 저번에 했던 건데 여기서 선택을 다르게 할 수가 있대요. 다 깨고 나면은 선택을 다르게 할 수 있대요. 자, 여기 챕터 투로 가야겠죠? 챕터 투. 여기 챕터의 앞부분 여기로 가야 됩니다. 여기로 가면은 히든 스테이지를 진행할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다 넘겨주고요. 자, 여기서 총 쏘죠? 미조구치가 자, 어둠의 게임을 하자고 그래가지고 글렌이랑 어, 오니즈카의 살인 게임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사람 죽이는 게 처음이라. 죽이는 게 아니지. 심할도는 처리하는 거야. 네, 히드, 히든 엔딩이 있대요. 좋아, 시작하지. 십 초 이내에 쏴! 카운트다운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십이 되기 전에, 십이 되기 전에, 원래는, 원래는, 자, 요렇게 타에, 그리고 글렌, 미조구치만 쏠 수 있는데, 자신도 쏠 수 있어요. 호!
클랜 짱! <laughs> 클랜! 어째서 어째서냐고. <laughs> 좋은 본보기를 구경했군. 둘이 동시에 자신을 쏠 생각을 하다니 대단한 오정이야. 미조구치 이 자식! 어른에게 이젠 욕설인가? 분명 말 조심하라고 했을 텐데. 닥쳐! 약속이 다르잖아. 약속이라는 것은 깨기 위해서 있는 법이지. 개설마! <laughs> 에덴보리 앞에서는 좀 더 품위 있는 말을 사용하게. 무슨 소리야? 오늘 에덴보리의 화랑에서 중대한 거래가 있다. 머리가 똑똑한 자를 한 명 데리고 오라고 에덴보리가 말했어. 글렌이어도 좋았는데 이미 죽어버렸으니 데리고 갈 수가 없어. 다이 가자! 너도 준비해라. 네? 미조구치 와무우 본인인가요? 아니요. <laughs> 전 남겠어요. 남아서 매장할게요. 다이, 이건 명령이다. 아니요, 갈 수 없어요. 아직도 미련이 있는 거냐? 네, 그니까요. 글렌이 이미 여기서 죽어버리니까 뭔가 내용이 다르게 되겠죠? 자, 가자, 오니즈카. 이게 모든 스테이지를 전부 다 클리어하고 나면은 나오는 스토리래요. 이렇게 진행이 가능하대요. 글렌이 죽어버리는 스토리로. 어? 띠용? 이놈도 저놈도 다들 말귀를 못 알아듣는 녀석들이야. 힘들군. 뭐야, 나 죽은 거야? 헤. 오니즈카는 죽었는데요? 카타기리 형신님 보세요. 헬리콥터예요. 어디? 옥상이요. 제게 녀석들 헬기로 도망칠 생각이었어. 오니즈카 선배, 오니즈카 선배. 아, 접해서 끌고 가는 거라고요? 아, 죽인 게 아니고? 그렇군요. 응. 아, 너무 포근해요. 당장이라도 잠들어버릴 것 같아요. 야, 졸음운전 하려고? <laughs> 아, 미안. 지금 어디쯤이지? 곧 도착해요. 모케이가 꼬리를 흔들고 있어요. 알고 있는 걸까요? 지금 꿈꾸고 있는 것 같죠? 약간? 그럴 거야. 산에 가는 것은 오랜만이니까. 정말 불쌍했어, 모케이. <laughs> 당신이 어, 언제나 바빠서 그래. 뭐야, 칸자키로 바뀌었는데? 갑자기? 네? 당신? 왜? 지금 당신이라고 말했어? 그랬는데? 왜 그래? 이상한 얼굴을 하고. 칸자키 맞지? 무슨 소리야 당신? 어, 아직 잠 덜 깼어? 뭐야, 결혼을 했나 본데요? 우리 지난달에 결혼했잖아. 에 <laughs> 결혼? 광녀하고 결혼을 했네요. 음. 어, 뭐야, <laughs> 띠용? 뭐지? 갑자기 스토리가 갑자기 막 산으로 가네요.
왜 그래? 정말로 이상해. 어, 이 티아라 잊었어? 티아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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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laughs> 그 다이아몬드로 만든 티아라잖아. 그 다이아라니. 아프리카의 눈물 말이야. 벌써 잊었어? 당신이 선물해줬잖아. 에? 먼저 와있네. 시간대로야. 누구랑 만나기로 했어? 이제 장난치는 거 그만해. 뭐지? 이야, 오니즈카 선배! 뭐야, 노무라도 살아있어. 여기, 여기 소븐가드인 것 같은데요, 느낌이? 보니까 여기 소븐가드야. 아, 여기 죽은 자만 올 수 있는 소븐가드인가 보네. 음. 정말로 노무라인가? 왜 그러세요? 죽은 사람이라도 보는 것처럼. 노무라, 이 사람 좀 이상해. 아까부터 장난만 치고. 에, 농담하신 거예요? 왜 그러세요? 이런 때. 오니즈카 선배, 빨리 정리를 해버리죠. 자, 여기 자, 삽이요. 제대로 준비해왔다고요. 삽을 왜 가져왔어? 아, 알았다. 오늘은 그런 컨셉으로 하는 건가요? 죄송해요. 늦게 알아차려서. 너무나 난 진심이야. 그 삽으로 뭘 할 생각이야. 네네, 알겠습니다. 오니즈카 선배는 하고 싶지 않은 거죠? 다 이해해요. 형수님, 그냥 저희들끼리 해야겠는데요. 빨리 하지 않으면 해가지고 만다고요. 그러네. 이 사람을 그냥 놔두고 둘이서 해치워버리자. 이봐, 대체 무슨 소리야. 갑자기 왜 정색을 하고 그래. 빨리 묻어주지 않으면 불쌍하잖아. 글렌이. 뭐? 뭐지? 아, 자, 진정제를 갖다가 넣었나 보네요. 마취시켰나 보네. 프로포폴 주사 맞았나봐요. 프로포폴 주사. 그래가지고 헛소리 하고 있었네. 글렌 죽었잖아요. 글렌. 글렌 죽어가지고 그거 묻어주려고 했었나봐요. 진정제 양을 제대로 맞추진 못했군. 어, 죄송합니다. 너무 날뛰는 바람에. 이 녀석 얼굴을 봐봐. 동공이 완전히 풀렸어. 이래서야 어떻게 사용하겠나. 죄송합니다. 이 녀석에게 참가하게 할 생각이었는데 미조우치 회장의 호의가 물거품이 돼버렸군. 됐어, 그냥 없애버려. 넷! 헉? 와우! 오니즈카 선배, 오니즈카 선배! 응. 아, 너무 포근해요. 당장이라도 잠들어버릴 것 같아요. 지금 어디쯤이지? 곧 도착해요. 모케이가 꼬리를 흔들고 있어요. 알고 있는 걸까요? 산에 가는 것은 오랜만이니까. 정말 불쌍했어, 모케이. 당신이 언제나 바빠서 그래. 지금 당신이라고 말했어? 지금 똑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그림이 살짝, 살짝씩 바뀌어집니다. 뭐지? 노무라가 나왔죠?
어, 뭐야? <laughs> 나카가와로 바뀌었는데? 이야, 오니즈카씨. 약속 시간보다 먼저 도착해버렸어요. 어, 나카가와씨? 어, 왜 그러세요? 어디 아프신 건가요? 나카가와씨, 이 사람 오늘 좀 이상해요. 아까부터 장난만 치고. 지금 프로포폴 주사 맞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프로포폴 주사. 그렇군요. 농담이었군요. 마음은 이해합니다. 저도 속이 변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오니즈카씨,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삽은 가지고 왔어요. 빨리 하지 않으면 해가 질 겁니다. 맞아요. 세 명이나 있으니까. 세 명? 무슨 소리야? 오니즈카, 어서 하라고. 뭐야? 에? 진정제 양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군. 죄송합니다. 너무 날뛰는 바람에. 이래서 어떻게 사용하겠나. 이 녀석에게 참가하게 할 생각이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됐어, 그냥 없애버려. 넷! 호! 오, 뭐지? 아까 전에 죽일 때는 총성이 두 번 났었죠? 이번에 한 번 났어요, 총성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고 있죠? 지금 당신이라고 말했어? 어? 어? 다들 먼저 와 있었네? 뭐야, 이번에 차가 세 대가 됐죠? <laughs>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누구야, 저 사람들? 장난 그만 쳐. 어? 뭐야? 오니즈카 기다렸어. 빨리 왔군. 뭐야, 글렌이 있네? 왜 여기에? 칠라 당시 일부러 다들 맞이해주러 왔는데 뭐 맞이해주다니. 미안해, 이제 헤어질 시간이야. 무슨 이야기야? 실은 같이 가고 싶었지만 여기까지야. 언젠가 또 만나자. 뭐야? 아, 미국행 진짜 급행열차인가 보네. 미국행 급행열차. 글렌이 맞이해주러 온 거 보니까 글렌 죽었었죠? 소분가드로 보내려고 하나 보네. 뭐야? 뭐지? 나츠코 카즈야. 아빠랑 엄마랑 아빠는 돌아갈 수 없을 것 같구나. 뭐? 미국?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laughs> 그래, 한마디만 할게. 나도 아버지도 너희들 둘은 둘에게, 우리에게 무엇보다 소중했단다. 단 한순간도 그렇지 않은 적이 없어. 너희들이 있었기에 우리들은 행복했단다. 뭐지? 어떻게 된 거지? 그것만은 절대 잊지 말아주렴. 사랑한다. 가즈야 나츠코, 사, 사랑한다. 뭐지?
아, 이거 그때 비행기 사고로 애들 죽었을 때 얘기구나. 애너하임 항공 십일 편 샌프란시스코발 뉴욕행 비행기는 엔진 트러블로 낙하. 이거 누가 죽였다고 했었던 그 이야기죠. 누가 죽인 것 같다고. 원래는 이게 불시착으로 죽은 거라고 저 설명이 돼 있는데 뉴스에서 나왔는데 실제로는 누가 죽였을 것 같다. 블랙박스 영상이나 이런 게 뭐냐 박스 영상이나 이런 게 제대로 다 안 나왔대요. 제대로. 네, 미국행 비행기죠. 조종사의 승, 어, 조종사 승무원을 포함한 저, 어, 백십이 명 전원이 사망. 제가 탈 비, 예정이었던 비행기입니다. 작은 폭발음, 급강하, 그리고 승객의 비명. 제게는 모든 게 보였어요. 공항의 대합실에서 확실히 보였죠. 그래서 전 타지 않았습니다. 뭐야, 미래를 볼 수 있어? 에덴보리가? 어, 神の力です. <laughs> 그 사고를 계기로 씨아이에이와 파이프가 생겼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공군의 무모한 연습이었죠. 씨아이에이는 필사적으로, 어, 필사적으로 블랙박스를 찾고 있었습니다. 증거인멸을 위해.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시나요? 아니, 전혀. 블랙박스가 떨어져 있는 장소를 알려주었습니다. 제게는 보였어요. 그래? 그건 다행이군. 그러게요. 또 살아있네요. 아, 놀랍지 않나요? 글쎄, 잘 모르겠군. 미래를 알 수 있고 사물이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나 보네요. 에덴보리가. 제게는 어릴 적부터 미래를 읽는 힘이 있었습니다. 오. 킹크림존이야? <laughs> 예지 능력? 아, 그렇습니다. 철광석의 광맥을 찾아낸 것도 그 능력 덕분입니다. 들었어. 미래를 볼 수 있는데 어째서 구하지 않았지? 글렌의 일 말인가요? 그래. 왜 죽게 놔뒀어? 매우 안타까웠어요. 안타깝다는 말로 넘어갈 생각인가? 저도 정은 있습니다. 정말로 아쉬웠어요. 이렇게 눈을 감으면 생각이 납니다. 난로 옆에서 그림책을 읽고 있었죠. 하얀 기린이 나오는 그림책을. 행복한 한때였어요. 헛소리 하지마. 헛소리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의지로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것도 봤던 거야? 아니요, 미조구치 회장에게서 들었습니다. 미조구치는, 미조구치는 어디야? 에, 죽었습니다. 띠용. 죽었다고? 네, 죽었습니다. 죽인 거야? 네, 죽였습니다. 복수를 위해? 아, 아닙니다.
와무 핵불닭볶음면 먹어봤어.
네, 미니조아스님 오백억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파타파타 핵 불닭볶음면 안 먹어봤어요. 저는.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습니다. 당신을 제외하고 오니즈카씨. 어째서지? 어째서 날 죽이지 않았지? 당신에게는 중대한 임무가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하시네. 이틀 만에 하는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괜찮아. 어깨를 가-, 당한 것뿐이야. 지금 히든, 히든 엔딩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죽인 거 그냥 내 프로포폴 주사 맞아가지고 약간 정신이 나갔었나봐요.
나는 괜찮, 괜찮네. 기타무라를 불러줘. 에덴보리는 이 아니야. 벽을 폭파해야만, 폭파해야만 해. 기타무라라면 폭약을 가지고 있을 거야. 다녀오겠습니다. 기다려 하루. 나도 갈게. 그리고 신은 제게서 멀어졌습니다. 이번엔 무슨 이야기야? 텐카, 오니즈카 씨를 자유롭게 해주거라. 괜찮겠습니까? 그래, 괜찮다. 돌아, 돌아가도 되겠나? 아직입니다, 오니즈카 씨. 텐카, 오니즈카 씨에게 총을 건네줘라. 네? 못 들은 거냐? 오니즈카 씨에게 총을 건네줘. 괜찮아, 내가 말한 대로 해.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저를 쏘십시오. 진심이야? 진심입니다. 쏠 이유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전 마치 벌레 죽이듯 사람을 죽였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죽이고 자신의 손자를 죽게 놔뒀습니다. 자, 방아쇠를 당기세요. 타인에게 의지하지 마. 그렇게 죽고 싶다는 자신이 직접 해. 답답하군요. 할 수 없죠. 가르쳐드리죠. 지난주에 성야였습니다. 크리스마스의 밤이죠. 갑자기 신에게 제, 신이 제 몸에서 떨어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은 말씀하셨죠. 에, 준비하거라. 하늘로 초대될 날이 다가노라. 소분가들을 보았노라. 그골의 마지막 날에 사자, 사자와 날개소리와 함께 하늘에서 나타나리라. 틀림없습니다. 당신이 하늘로부터의 사자입니다. 농담은 집어쳐. 농담이 아닙니다. 신은 제게서 멀어지며 새로운 예언을 주셨습니다. 현 세대, 전 현세에서 소임을 끝내고 하늘로 올라가 다시 신과 함께 살 겁니다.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laughs> 이거 내용이 완전 산으로 가고 있네요. 너 죽이기 위해 여기 온 게 아니야. 내 고민이 있다고요? 말씀해보세요. 오니즈카씨, 장, 당신도 뭘 모르는군요. 당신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소임을 다하면은 당신은 곧바로 해방됩니다. 간단한 일이에요. 총으로 절 쏘기만 하면 됩니다. 자, 쏘십시오. 쏘세요, 쏘세요 하는 거 계속 듣다 보니까 그 복권, 복권 막 티비에서 나올 때, 자, 쏘세요! 하고 팍팍팍팍 하고 박혀가지고 이렇게 연금 복권 나오는 거, 그거 생각나네요. 자꾸 쏘, 쏘라고 하니까. <laughs> 아버님 틀딱이신가요? <laughs> 네? 왜 틀딱이에요? 그거 안다고. <laughs> 기타무라 어느 정도 걸릴까? 오 분이면 돼. 잠깐 기다려줘. 알았어, 오 분.
남은 시간은 오 분입니다. 이번엔 무슨 소리야? 당신의 동료가 벽을 폭파하고 오 분 후에 들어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명이군요. 남자 셋에 여자 셋. 그게 보이나? 선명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녀석들이 이 예배당에 들어오기 전에 당신은 저를 쏠 것입니다. 쏘지 않는다면? 쏠 겁니다. 사 분 후에 쏠 겁니다. 쏘지 않는다면? 운명은 바꿀 수 없습니다. 자신만만하군. 폭약을 설치해놨습니다. 문을 열면 폭발합니다. 그러니까 어서 알려주시는 게 좋, 알려주시는 게, 알게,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텐카. 오니즈카 씨가 한 발이라도 움직이면 곧바로 쏘거라. 삼 분 전입니다. 어떤가요? 제 말이 옳다는 것을 이제 깨달으셨습니까? 핸드폰도 없고 소리질러도 들리지 않습니다. 남은 방법은 하나. 절 쏘면 동료들 목숨을 구할 수 있습니다. 텐카 명령이다. 오니즈카 씨가 날 쏘면 폭발물을 해제하라.
준비하시고 쏘세요.
네?
이거 인프 이후 방송 안 했을걸요.
아, 그래요? 조조의 김현모님 배워 감사합니다. 아이엠에프 이후에 방송 안 했다고요? 아니에요. 그 이후에도 방송했었을 겁니다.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어디선가 본 것 같아요. 폭발로 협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건가? 그런 운명은 운명이 아니야. 앞으로 이 분, 이 분 후에 당신은 절 쏠 것입니다. 운명은 바꿀 수 없습니다. 알고 있나? 운명은 바꿀 수 있어. 운명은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운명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모르는 건가요? 알고, 모르겠는데 알고 싶지도 않아. 글렌, 이런 때는 어떻게 하면 돼? 알려줘. 앞으로 일 분 속임수나 허세는 통하지 않습니다. 허세가 아니야. 글렌은 거기 있어. 뭐라고? 에? 글렌이 왜 여기 있어? 디용? 분명 아까 죽었는데? 에? 에? <laughs> 질문? 이 사진을 봐줘. 양전류를 이용한 기폭장치군. 팔십 년대 서해안에서 유행했던 타입이야.
와무동 이연제함.
아, 동의 언제 하냐고요? 이거 깨고 나서요. 이거 깨고 나서 할 겁니다. 바로. 제거하는 방법. 간단해. 기폭장치를 총으로 쏴. 총으로 쏘라고? 그래, 문제없어. 총으로 맞춰서 합선시키면 돼. 정말로? 정말이야. 오니즈카, 날 믿어. 예? 어. 믿어, 글렌. 어! 총을 버려, 프리즈! 텐카, 날 쏴라, 어서! 명령이다, 텐카 쏴! 당신, 당신이 죽기를 원한다면 난 절대로 쏘지 않아. 살면서 계속 수모나 당해. 예. <laughs> 가르쳐주지. 운명은 바꿀 수 있어. 힘으로 뒤틀면 바꿀 수 있는 거라고. 오, 오니즈카 운명까지 바꾸는 그런 사나인가 보네요. 야, 체포시켰, 어, 체포됐네. 탱. <laughs> 글렌은? 죽었어. 구하지 못했어. 알아, 괴로운 너. 이야기는 내일 해줘. 미안, 알았어. 피곤하지? 집에 데려다 줄게. 부탁해.
어떻게 될까? 궁금하네요, 이거 어떻게 될지. 얼굴 쓰기 안 좋아. 조금 자도. 그래야지. 도착하면 깨워줘. 아, 맞아. 왜 그래? 너무 포근해요란 말 절대로 하지마. 뭐야 그게? 그리고 티아라, 티아라도 말하지마. 무슨 소리야? 아니야, 그냥 해본 소리야. 바보. 야, 얘도 미래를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네, 둘이 아까 결혼하는 거 봤었죠? 혹시 오니즈카가 죽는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laughs> 티아라, 오니즈카 왕따 당했구나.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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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laughs> 진짜 사람이 솔직하게 뭐 아니야, 뭐 넘어가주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니까. 어. 와, 이렇게 끝나는구나. 이렇게 끝나네요. 글렌이 죽고, 글렌이 죽고, 그 뭐냐, 에덴보리가 체포되면서 끝나네요. 에, 에덴보리가 체포되면서. 음. 이 엔딩이 이제, 어, 히든 엔딩입니다. 히든 엔딩. 그 전에는 모두가 다 잘 살고 해피엔딩이 됐었죠.
파츠들 방금 보셨죠? 빨추 타이밍은 지금입니다.
네? <laughs> 미니저스님 백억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원래는 그 일반 엔딩은 오니즈카가 글렌을 다리를 쏴가지고 둘 다 끌려가지고 교섭하고 그리고 해피엔딩으로 끝나죠. 결국은 다 잡히면서. 근데 그 뭐냐 히든 엔딩 같은 경우는 자신을 쏘려고 하니까 그 미조구치한테 잡혔을 때 자신을 그냥 자살하려고 하니까 글렌이 자기가 먼저 자살을 해버려요. 그래가지고 죽어버리고 난 다음에 그 프로포폴 맞고 막 사경을 헤매다가 저렇게 된 겁니다. 그 에덴보리가 자기는 신을 볼 수 있다고 그러면서 전부 저 묵인 상인들 다 죽여버렸고, 당신은 날 쏘게 될 거라고 그러면서 쏘세요! 그러면서 자 쏘세요! 해가지고 복권 다 아니 그 뭐냐 쏘라고 했는데 결국은 기폭장치를 갖다 쏴버려가지고 돌입하면서 체포되고 끝나버렸죠. 네, 안녕하세요. H, 아, 더블유에이치오님 안녕하세요. 근데 다음 판은 허위 신고자에 대한 처벌은 안 하는 듯. 그니까요. 이거 고쳐줘야 된다니까. 또 봐봐. 벌써 또 빨추가 하나 생겼어. 누가 한 거야 도대체. <laughs> 어... 총성과 다이아몬드 재밌긴 한데 역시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그것들 때문에 후속작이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니요, 증명 안 해주셔도 돼요. <laughs> 증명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이거 끝나고 나서 바로 제, 어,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동급생 투 다시 어제 하던 거 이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어. 네, 동급생 투 할 거고요. 어, 캐릭터 엔딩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캐릭터 하나, 하나 엔딩 볼 때까지 달리도록 할게요. 굳이 해야 하나? 동급생 잘못하면 리신각이라. 아, 이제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 어, 어린 아이들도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laughs> 어, 전 연령판, 네, 검열이 모두 된 그런, 네, 어, 동급생, 건전한 동급생을 합니다. 절대로 리신 아저씨가 와가지고 막, 저, 어, 궁을 쓴다거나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네, 고무장갑님 안녕하세요. 파타파타. 전 연령판에도 홀딱 벗고 돌아다니는 분이 나온다고요? 없을걸요? 그러네. 제가 그 뭐냐, 집에 그 공략집 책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봤는데 제가 유라, 정유라를 갖다가 공략을 하려고 했거든요. 유라를 갖다가 공략을 하려고 했는데, 아, 그게 보니까 보-, 글쎄 벌써 이벤트가 지나갔더라고요. 제, 어? 중요 이벤트가 지나가 버려가지고 제가 지금 십이월 이십사일날 저장을 해놓고 끝냈거든요. 근데 십이월 이십삼일날 중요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거를 못 보고 공략을 안 봤으니까 당연히 몰랐죠. 그래가지고 넘어가 버려가지고 유라를 포기하고 다른 애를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유라 만나러 덴마크 가나요? 아니요. <laughs> 덴마크 안 갑니다. 저, 어, 우리 동네에 살고 있어요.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유라가. 유도부 친구는 공략 안 되나요? 공략 안 되는 걸로 나와있네요. <laughs> 그러네, 공략해서 뭐하게요 도대체. 야, 저도 이런 보석 하나 얻고 싶네요. 이런 보석 하나 있으면은, 아, 바로 팔아버릴 텐데. 게임에서는 저 정도 크기 되게 쉽게 나오는데. 시로, 어, 실온라인 같은 거 하면은 막 다이아몬드랑 이런 거 되게 잘 나오죠. 루비랑.
와무처럼 잘생긴 안경 친구는 공략이 안 되나요? 네, 아마 힘들지 않을까요, 걔는? <laughs> 경배 말씀하시는 거죠? 와, 원배, 원배 말씀하시는 거죠? 원배? 와. 이렇게도 끝나는구나. 총성과 다이아몬드 이런 식으로 또 끝나네요. 와, 재밌었다, 근데. 이들 행위를 절대 따라하지 말래요. 음, 저장해. 자, 여러분들, 총성과 다이아몬드 히든 엔딩도 결국은 봤습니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녹화 종료하도록 할게요.